내가 다
어?
그래서 거기서 쓰려고 그래요?
아니요, 아니요, 드세요, 할머니.
얘네요.
<laughs> 드세요, 드세요. 그래서 제가 화물바다 비전이 없다고 한 거예요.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차가 너무 많고 노예들이 깔려 있고 지천에 수요 공급의 법칙이 맞아 떨어지는 거야. 차라리 저 티밥 하는 게 낫지. 어? 미쳤어? 화물차 뽑아갖고, 어? 저런 거를 내가 다 옮기고 총 맞았냐고요. 당연히 씨발 내가 미쳤냐고. 비싼 밥 먹고. 아휴, 이런 줄 옛날부터 이랬으면은 차를 사지를 않았지. 미쳤어? 에이, 에이씨.